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한 고비를 넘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 마지막 고비가 머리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마지막 고비는 무엇이고 우리는 현재 어떠한 포인트를 집중해서 전략을 짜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한국비엔씨의 보톡스 관련된 악재가 나온 가운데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새로운 지엠피 시설을 준공을 하면서 위탁 생산 쪽에 힘을 실으려는 모습, 이런 것들을 얼추 느껴볼 수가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 섹터를 보게 되는데, 근데 내용 뭐 좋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관련 섹터는 현재 기관에서도 투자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이 부각이 되게 된다면 한국비엔씨는 다시 한번 관련 섹터로 인한 상승 준비해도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렇지만 이건 뭐 나중에 일이기 때문에 미래 성장 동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는 어떤 걸 보는 게 좋냐, 이걸 좀 꼽아보자면 역시나 코로나죠. 이 안트로퀴노놀 관련된 임상 삼 상이 아직 본격적으로 발표된 건 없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은 더 필요하겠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결국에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나오는 내용들 보면은 중국에서도 재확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감염자의 숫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있다가 한국은 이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는 이러한 정책의 변환까지도 시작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이전보다 코로나 확진자의 숫자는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고, 이런 것들이 한 번 정도는 단기적이나마 한국 비엔씨의 긍정적인 이슈로서 연결을 시켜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보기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야, 이거 충분히 한 번 정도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과거에 급등이 많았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기대해봐도 되겠네. 이렇게 접근해도 되겠죠. 자, 그런데 저는 수급적으로 봤을 때 꼭 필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 연결이 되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지금 너무 좋아요. 외국인 계속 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다? 지금 위치 기대감을 가져도 괜찮다. 근데 왜 외국인, 외국인, 외국인 반복해서 말을 하냐? 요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 위에 가격을 유지할 때에도 그렇고요. 한국 비엔씨는 기관 쪽보다는 외국인이 매수하면 얼마 안 있다가 올라가고 외국인이 매도하면 쭉 빠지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외국인이 주요 지표가 되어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지금 이 순간에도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일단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이 유지가 되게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겠죠. 근데 제가 왜 영상 초반에 마지막 고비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 빨간색 선이 육십일 선이거든요. 근데 과거에 어땠죠? 계속해서 못 뚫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눌릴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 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안심을 해서는 안 된다. 자, 근데 만약에 여기를 뚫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 이전에 이렇게 쭉쭉 올라갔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힘의 발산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힘을 쭉 모았다가 특정 라인 딱 뚫자마자 폭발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힘을 굉장히 많이 모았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육십일 선 마저 돌파하게 된다면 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근데 지금 이십일 선을 돌파했단 말이에요. 자, 특징 하나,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 이십일 선을 돌파하면 보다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근데 지금 이십일 선 확실하게 돌파하고 자리 잡고 여기서 양봉 하나에서 두 개 정도만 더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볼린저 밴드 상단이 육십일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는 거 아닌가? 요렇게 보기 괜찮은 겁니다. 시장의 영향만 괜찮다면 어, 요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전의 전적처럼 쭉 급등하는 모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 육십일 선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일 차적인 목표를 어디로 잡아야 될까요? 백이십일 선 저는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백이십일 선마저도 스무스하게 돌파한다면 이백사십일 선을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분석을 쭉 해봤는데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 코로나 확진자 증가가 이 단기적인 이슈로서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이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지는지 살펴보자. 자, 그랬을 때 한 번 정도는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봤을 땐 다른 거 크게 볼 필요 없고 외국인의 현황만 보면 되고요. 자, 세 번째 차트를 봤을 때에는 이십일 선 위에서 자리 잡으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육십일 선 돌파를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육십일 선 돌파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백이십일 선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보고, 여기를 돌파했을 때 이백사십일 혹은 사백팔십일 선까지 다시, 아, 다시 이백사십일 선까지 노려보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한국비엔씨의 최종 정리까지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같이 좋은 종목들 공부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만 하더라도 제가 올해 십 년 동안은 꼭 봐야 되는 섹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로봇과 그 이외에도 몇몇을 얘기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로봇도 최근에 급등했고 에이아이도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를 필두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주었습니다. 같이 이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는데 이 같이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오늘도 또 한 종목 나가니까 요 종목도 공부해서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